하늘의 은혜 가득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장면은 시대의 전환을 이루는 장면, 아니 어떻게 보면 획기적 신앙의 전환을 이루는 장면입니다. 왜 이렇습니까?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의 마지막 증거 아닙니까? 세례 요한의 마지막 증거가 끝이 나고 이제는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대단원의 막이 내려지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그 마지막 증거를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면을 볼 때에 우리는 굉장히 엄숙한 마음으로 이 성경 구절을 읽습니다. 이게 마지막 장면, 그리고 새로운 시대가 마감되고 또 새로운 시대가 열려지기 위해서 대전환의 시대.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이 이 마지막 증언을 할 때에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딱 나옵니다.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이 세례 요한까지다, 이런 얘기입니다. 율법의 시대가 딱 여기까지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부터는 새로운 복음의 시대가 열릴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요한의 마지막 증거가 되고 이제부터 새로운 증거가, 새로운 시대가 열릴 텐데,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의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이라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이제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가, 이제 복음의 시대가 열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 자신의 시대의 마지막임을 딱 느낍니다. 그리고 자신의 시대에 주어진 것을, 임무를, 사명을 완수하고 그리고 구속사의 무대의 뒤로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것은 세례 요한의 고별사와 같은 것이고, 또 이것은 이제 세례 요한의 마지막 사명의 길입니다. 그 마지막 증언이 무엇이었을까? 여러분, 우리가 살펴보면 그 첫 번째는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사명 앞에 자신을 철저하게 내려놓습니다. 저희들 이십팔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이 있습니다. 예, 세례 요한은 자신을 더 높이지 않습니다. 자신을 더 내세우지 않습니다. 자신의 소명에 대해서 묵묵히 걸어갈 따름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아무리 높여도 그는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오히려 더 내려놓습니다. 세례 요한은 세례 요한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을 따르는 제자들이 많았습니다.
이 세례 요한을 따르는 제자들은 세례 요한을 한층 더 지키고 싶었고 더 높이고 싶었고 더 세우고 싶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는 여전히 많은 유대인들에게 인기가 높았고 그를 따르는 무리들도 많았고 세례를 받고자 하는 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근데 여기에 정확하게 잘 나타나지 않지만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는 이 표현은요, 실제적으로 보면 이 표현은 모두 미완료 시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 것이 이게 과거의 사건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아직까지 완료되지 않은 사건, 지금도 행해지고 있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끊임없이 세례 요한에게 오고 세례 요한은 끊임없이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그래서 이 사건은 아직까지도 미완료형, 과거형이 아니라 지금도 행해지고 있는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라고 말하는 것은 여전히 세례 요한의 제자들의 눈에 보면 아직까지도 이 유대 땅에서는 우리 세례 요한, 우리 스승이 최고야. 그래서 스승을 따라가야지. 그리고 그 스승을 높여야지. 그 스승을 지켜야지 라고 생각하는 마음들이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가득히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자 중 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이십육 절에 보면 나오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며 사람들이 다 그리로 가더이다. 여러분, 이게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니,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이 계속 오고 있는데 어느 순간인가 그 세례 요한이 증거하던 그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다 그에게로 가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는 겁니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더욱 많아지고 이에 반해서 세례 요한의 세력들은 점차적으로 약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이 장면이 한층 더 걱정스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함께 사역을 했을까요? 라고 생각할 때에 실제적으로 그 기간은 생각보다 깁니다.
실제 예수님의 광야 시험이 에이디 이십칠 년이라고 얘기들 하고, 그리고 세례 요한이 이제 순교를 당할 때는 에이디 이십구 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적어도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세례를 베푸는 것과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 이 시기가 겹쳐진 것이 보통 일 년 아니면 이 년 가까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상당히 긴 시간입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자기의 스승 세례 요한보다 늦게 등장한 이 사람. 그런데 세례 요한에 의해서 이 예수라는 사람도 세례를 받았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에 의해서 세례를 받았던 이 사람, 그리고 예수님보다 늦게 등장한 이 사람에게 많은 사람들이 다 그에게 가서 세례를 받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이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걱정도 되고 시기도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보면 이와 같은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이 절에 이게 대표적 케이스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이 절이 뭡니까? 그들이 세례를 받는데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다. 이렇게 파가 나누어지지 않습니까? 왜 나누어질까요? 그리스도께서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하나라고 얘기하고 지체라고 얘기하는데 왜 나누어집니까? 자기의 가지고 있는 그 성향들이, 그 습성들이 대개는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기의 생각대로 살고자 하는 습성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세례 요한의 그 말이 제자들에게 나는 예수님의 그 앞길을 예배하는 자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세상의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를 분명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아직까지도 세례 요한을 따라가고 있고, 또 세례 요한에게 여전히 사람들이 있고, 그래서 그 세례 요한을 높이고 싶고 지키고 싶었던 그 제자들의 마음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저희들은 하나님의 뜻이 먼저입니다. 자기 생각, 자기가 원함, 이게 먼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자기 생각, 자기 뜻이 먼저니까 나는 아볼로파야, 나는 바울파야, 나는 게바파야, 나는 그리스도파야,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딱 던지는 메시지가 딱 이겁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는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라. 자기 자신을 잘 돌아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끝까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나누어지잖아요. 왜요? 여러분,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모아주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 제자들의 말에 세례 요한의 그 마지막 증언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십칠 절이 굉장히 소중합니다. 여러분, 이십칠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말은 무슨 뜻이냐 그러면 자신의 몫과 예수님의 몫이 다르다는 겁니다. 이를 정해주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자기가 해야 될 사명과 예수님이 해야 될 사명, 세례 요한이 감당해야 될 몫과 예수님 감당해야 될 몫은 이건 다르다는 겁니다. 이건 누가 정하시냐 그러면 그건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지금 사람들이 다 예수님에게 가서 예수님의 그 따르는 제자들에게 다 세례를 받고자 하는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받을 수 없느니라. 이게 세례 요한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사람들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희들은 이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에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끊임없이 얘기하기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고백이 얼마나 소중한 고백입니까? 그 이십팔 절에 연이어서 나오지 않습니까? 저희들 이십팔 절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나도 증언하지만 너희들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해라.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다. 나는 그저 그 앞에 증언자로 나설 뿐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렇게 표현할 때요, 이 표현이요, 이게 이런 의미거든요. ἐγὼ οὐκ εἰμί라고 얘기하는데 이거 별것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항상 자기 자신을 설명하실 때에 나는 선한 목자다, ἐγώ εἰμι, 나는 진리다, ἐγώ εἰμι, 이렇게 나는 누구다 이렇게 표현할 때 ἐγώ εἰμι 이렇게 쓰거든요. 이게 요한복음에 아주 강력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드러내주는 표현입니다. 나는 하나님이라, 나는 진리라, 나는 생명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생명의 떡이라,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얘기하는 거, 이게 예수님의 자기의 신분을 드러내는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누구다 이렇게 얘기할 때 ἐγώ εἰμι 이렇게 얘기할 때 이것은 나는 그리스도다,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라고 말할 때에 이 이야기를요 누가 하냐 그러면 세례 요한이 딱 해요. 어떻게 한다고요? οὐκ라는 말을 딱 집어넣잖아요. 이게 뭐냐면 아니다 라는 뜻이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ἐγώ οὐκ εἰμι 이렇게 딱 써. 이게요, 듣는 사람들은요 막 전율이 납니다. 왜요? 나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뿐이거든요. 그건 예수님 그리스도뿐입니다. 근데 그 얘기를 그대로 끌고 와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이렇게 딱 얘기해요. ἐγώ εἰμι, 나는, 나는 οὐκ εἰμι야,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이렇게 딱 설명을 해내는 거예요. 나는 아니야, 그리스도가 아니야 이렇게 설명해내는 그 세례 요한의 그 믿음을 한번 보십시오. 왜 이 단어를 썼겠습니까? 왜 나는 무엇이다, 난 ἐγώ εἰμι 이렇게 왜 이 단어를 썼겠습니까? 왜 나는 왜 이 굳이 신적인 본질을 드러내는 이 구절을 왜 세례 요한이 썼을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나는 근본이 달라. 나는 본질이 달라. 나는 하나님이 아니야. 사람과 하나님은 근본이 달라. 나는 그 근본, 나는 절대로 하나님이 될 수 없어. 나는 절대로 그리스도가 될 수 없어. 오직 이렇게 될 수 있는 분은, ἐγώ εἰμι라고 표현할 수 있는 분은 그리스도뿐이시여. 나는 근본이 달라. 나는 사람이야. 사람과 하나님은 근본이 달라. 나는 절대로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 나는 절대로 그리스도가 될 수 없어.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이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다르다고 생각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도 에덴 동산에서 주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왜요? 너는 하나님처럼 될 거야 라고 말했을 때 딱 이 표현을 쓰면 되잖아요. 아니야, 나는 하나님처럼 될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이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창조물이야. 이 표현을 그대로 아담이 썼다 그러면 우리는 에덴 동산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 오늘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사실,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 이 사실을요 내가 생각하며 사는 자는요 믿음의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아주 소중한 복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요 여러분 여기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이십 절에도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게 유대인들이 그 종교 지도자들이 세례 요한을 딱 붙들어 놓고 던지는 질문 아닙니까? 너가 누구냐? 이렇게 딱 던지잖아요. 너가 그리스도냐? 왜요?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라가고 그의 말에 대해서 깊이 받아들이니까 그럼 너가 그리스도냐? 너가 누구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세례 요한이 딱 던지는 메시지가 요한복음 일 장 이십 절에 딱 이것 아닙니까? 숨기어서 드러내어서 아주 숨기지 않고 드러내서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어떻게 살아도 우리는 사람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를 쫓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조금 더 머뭇거리지 않고 숨기지 않고 드러내놓고 세례 요한이 고백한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아주 정확하게. 그러면 사람들이요 막 따라가, 따라가다가 떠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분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그리스도야 하고 말했을 때 많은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이 사실을 아주 정확하게 고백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기쁨이 더 크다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전하는 기쁨이 얼마나 크냐고. 여러분, 이게 이십구 절에 있습니다. 이십구 절 저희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여러분, 정말 눈치 없는 여자가 누군 줄 아세요? 결혼식 때 신부보다 더 이쁘게 꾸며가는 거예요. 정말 눈치 없어요. 근데 이런 눈치 없는 여자가 있을 줄 알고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결혼 드레스를 입어버리잖아요. 이거 못 따라와요. 이거는 그분 하나만 딱 눈에 띄어요. 못 따라오도록. 여러분, 결혼식 갔는데 신랑보다 더 멋있게 꾸며가고 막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결혼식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신랑. 신부와 함께 기쁨을 누리려고 신부를 취하는 자가 누굽니까? 신랑 친구가 아니에요. 신부예요. 아, 참 죄송합니다. <laughs> 신랑이에요, 신랑. 신랑 친구들은 뭐냐면 자기 친구가 결혼해서 너무 기뻐서 크게 기뻐해서 박수 쳐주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노라. 이게 세례 요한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기쁨이었습니다. 이 결혼식 잔치는 주인공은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이야. 자신은 단지 그냥 친구로서 그 결혼식을 크게 기뻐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게 기뻐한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요, 예수님을 보면서 크게 기뻐하지 않습니까? 이거요, 언제 나오는 줄 아세요? 지금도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이 복중에 있을 때에, 그때에 이 복중의 아기가 뭘 알겠어요? 그런데 안 그래요. 이 복중의 아기 세례 요한, 엘리사벳의 태중에 있는 이 아이가 있을 때에 마리아가 왔어요. 그래서 마리아가 문안하는 소리를 듣고 마리아 속에 있는 그 귀한 것을 보고 이 복중에 있는 아기가 기뻐했다, 이런 구절이 나와요. 나온다니까요. <laughs> 세례 요한이 얼마나 기뻐했는지 여러분, 우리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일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누가복음 일 장 사십사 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이게 뭐냐면 너 문안하는 소리가 뭐냐면 이 너 문안하는 소리, 마리아가 엘리사벳에 지금 문안하러 온 겁니다. 그래서 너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렸을 때, 엘리사벳의 귀에 들렸을 때에 지금 그 엘리사벳의 태중에 세례 요한이 있어요. 그 복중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그 세례 요한의 복중에서도 그렇게 기쁨으로 뛰어놀았던 사람, 뛰어놀았던 그 사람. 근데 이제 눈앞에 그리스도를 보면서 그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그 일을 얼마나 기뻐하며 즐거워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난 이후에요, 세 번째로 딱 보면 아주 분명한 신앙의 고백을 하면서 역사 속으로, 역사의 무대 뒤안길로 딱 사라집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 딱 이겁니다. <clears throat> 그는 흥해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해주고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전개해주면서 이 일이 끝마치게 되자 그는 흡족하게 무대의 뒤로 사라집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과 그리스도를 딱 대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성을 최대한 드러냅니다. 자기는 쇠해야 되겠고 흥하는 것은 주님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분은 반드시 강하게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 자신은 쇠해야 하리라. 여러분, 세례 요한은 이 세상 가운데서 역사의 복음의 시대를 열어가고 구속의 시대를 열어간 구속사의 그 중심에는 이제는 나는 율법의 시대의 마지막 종언으로 끝을 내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의 시대입니다. 이제 주님의 시대입니다. 주님이 흥하시옵소서. 나는 쇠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냐 그러면 막 태양빛이 강하게 쭉 들어오면 밤중에 빛났던 별들이 별빛이 다 사라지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빛이 쫙 들어와서 태양빛처럼 온 세상을 비출 때에 밤중에 빛나던 별은 다 그 자체를 감추듯이, 그래서 보면 십구 절에 보면 빛이 세상에 왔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빛이 세상에 왔으니 이제 그 빛으로 온 세상에 빛이 비추어지고 자기는 이제는 밤중에 비추던 별처럼 이제는 그 빛이 났음에 별빛은 사라지겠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분을 정하는 그 세례 요한. 여러분, 세례 요한은 작은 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구 절에 보면 선지자보다 나은 자니라 이렇게 막 얘기를 할 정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의 뜻에 자기 삶을 충성스럽게 맡기고, 그리고 이 길을 걸어가는데 가로막는 것이 있다 그러면 일체의 것을 거절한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저희들은 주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주가 되십니다 라고 표현할 때 예수님은 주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을 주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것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예수님을 주라고 얘기하는 것은 주님이 내 인생의 주가 되시고 나는 그분의 종입니다 라는 뜻이잖아요. 주여 주여 이렇게 나가잖아요. 근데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그러면 누가 못 들어갑니까? 이십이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주여 주여, 이렇게 주여 주여 이렇게 버리고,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근데 하나님의 뜻대로 거하는 자가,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가리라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여기에 주여 주여 말하지만 이 사람들의 결국은 인생의 주인은 자기였습니다. 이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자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왜요? 말은 주여 주여 주의 이름으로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여러분 보십시오. 주여라는 큐리오산 이 단어는 내 인생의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고백이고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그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었습니다. 자기 인생이 자기의 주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이 모르실 수밖에. 여러분 지금 철저하게 예수님을 이제는 무대 중앙에 세우고 그리고 무대 뒤편으로 너무나 행복하게, 너무나 즐겁게, 너무나 억울하지 아니하고 후회하지 아니하고 기쁨을 가지고 충만하게 그 자리를 주님께 올려드리고 자기는 사라지는 겁니다. 이게 세례 요한의 마지막 증거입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세례 요한뿐만 아니라 이렇게 산 이가 있습니다. 누굴까요? 사도 바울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명예는 물론이고 생명까지도 주님에게 드렸던 사람. 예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려 그러면 무슨 일이든지 사양하지 않았던 이 하나님의 일꾼 사도 바울. 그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여러분, 이 말씀이 곧 세례 요한의 마지막 증언이고 오늘 저희들이 살아가야 될 믿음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님을 주로 섬기며 우리의 몫을 주님 앞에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면, 주님을 위해서라면, 주의 이름이 존귀케 되는 일이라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내려놓고 주님을 찬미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